자, 이게 손명수 씨가 지금 그릇이라는 시를 가지고 어, 작업을 좀 하는 겁니다. 예, 신경 쓰지 말고 쓰세요. 예. 자, 여기 제가 볼게요. 예, 어서 오세요. 예, 어서 오세요.
아이고, 어려워요.
자, 오늘은 이제 보시면, 자, 고개 잠깐만 들어보세요. 예, 오늘은 이제 물감을 가지고 이렇게 강조를 좀 이렇게 했어요.
저거 가만히 있어봐.
예.
남편이지. 누굴, 누굴 이거야. 그거 남은 거 한 장 있어요?
그릇, 그릇.
많아.
자, 보시면은 이제,
누굴 그거 가져와.
아니요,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일을 처리 걸려야 돼서.
네, 수고하셨어요. 보시면은 시, 그릇이라는 시를 쓰시는데, 이게 그 얇은 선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누구를 아직도 미워하고 있다면, 음, 딱 그 정도가 예, 그릇이다. 자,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화를 잘 맞춰서 썼죠. 예, 아, 아주 우수한, 예, 작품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예, 예.
아이고, 잘 쓰네.
자, 이렇게 수업을 쭉 하는 광경까지 이렇게 좀 볼게요. 예, 아주 굉장히 예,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. 예.
여기다가 이름을 쓸까요?
아니, 이름 쓰지 마세요. 예, 호만 쓰-, 쓰시면 됩니다. 나중에 낙관 나오면 그때 같이 찍겠습니다.
호만 쓰면 돼요?
예. 자, 손명수 씨. 잠깐 얼굴 좀 들어볼까요? 예, 예, 이분이에요. 네. <laughs> 예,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네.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예, 이분입니다. <laughs> 네.